어느 늦은 여름밤, 나는 밤새 공부를 하느라 지쳐서 잠에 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 창문 밖으로는 달빛이 은은하게 비치고 있었고 바람 한 점 없는 고요한 밤이었다. 심호흡을 하고 잠자리에 들려는 순간 낡은 가로등 밑에 뭔가 움직이는 그림자가 보였다. 처음에는 큰 나방이나 새일 거라 생각했지만 곧 그것이 사람이란 걸 알게 됐다. 그 사람은 가로등 밑에서 이리저리 움직이며 뭔가를 찾는 듯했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창문을 닫고 커튼을 쳤다. 그러나 뭔가에 홀린 듯 궁금증을 떨칠 수 없었다. 몇 시간 뒤 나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창문 밖에서 들리는 것은 한 여자의 흐느낌 소리였다. 잠결에 있어서인지 뚜렷하지 않았으나 분명한 건 그 소리가 집 가까이에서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이었다. 섬뜩한 기분에 몸이 굳었지만 용기를 내서 창문을 살짝 열어 밖을 내다봤다. 그곳에는 길가 한복판에 앉아 나를 쳐다보는 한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창백한 얼굴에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번져 있었다. 순간 심장이 멎는 듯한 공포가 밀려왔다. 한 걸음 물러서려 할 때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더니 나를 향해 다가오기 시작했다. 마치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듯했다. 그 여자의 움직임이 느려질수록 내 심장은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방으로 돌아가 문을 잠그고 숨을 죽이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 순간 문 너머에서 들려오는 노크 소리가 내 귀를 찔렀다. 톡, 톡, 톡. 간신히 숨을 죽이며 노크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기를 바랐지만 그것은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점점 더 강하고 빠르게 변해갔다. 갑작스럽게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다. 만약 문을 열지 않으면 이 끔찍한 상황이 더 나빠지지 않을까. 결국 나는 떨리는 손으로 문 손잡이를 붙잡았다. 손가락이 손잡이를 감쌀 때마다 심장이 마치 터질 듯이 뛰었다. 마침내 크게 심호흡을 하고 문을 확 열어젖혔다. 그런데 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여자가 있어야 할 자리에는 텅 빈 복도만이 조용히 자리하고 있었다. 불안과 공포가 가라앉기도 전에 다시 문을 닫고 방 안으로 들어왔지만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다. 며칠 뒤 그날 밤의 기억을 잊기 위해 친구들을 만났고 그들에게 그날 밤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이야기를 들은 한 친구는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내 말을 끊고 물어보았다. 그 여자 혹시 가로등 밑에서 뭔가 찾고 있었던 사람 아니야? 예전에 우리 동네에 그녀와 비슷한 사람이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있었어. 그 사람과 마주친 사람들은 그날 밤 악몽에 시달리다가 결국 흔적도 없이 사라졌대. 친구의 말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 순간 집 창가에 남아있던 그녀의 흐느낌 소리가 다시금 귓가에 울려 퍼졌다. 그 이후로도 나는 그 밤을 절대 잊을 수 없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그녀를 마주치게 될까 봐 항상 창문을 두 번씩 잠그고 밤이 오면 커튼을 꼭 닫았다. 하지만 이따금씩 고요한 밤이면 그녀의 흐느낌 소리가 들리곤 했다. 두 번째 이야기, 내가 대학교 2학년 때의 일이다. 당시 나는 서울의 한 오래된 고시원에서 살고 있었다. 이 고시원은 꽤 낡았고 대부분의 시설이 오래되어 불편했지만 위치가 좋아 학생들이 많이 거주했다. 가격도 저렴했고 무엇보다 캠퍼스에서 가까웠다. 여름방학이 시작되어 많은 학생들이 고향에 내려가거나 여행을 떠나는 바람에 고시원은 평소보다 더 으스스했다.
사람들로 북적이던 공용 주방은 적막했고 복도에서 나는 물소리마저 낯설게 들렸다. 어느 날 밤, 나는 늦게까지 과제를 하다가 배가 고파져서 라면을 끓이러 주방으로 나갔다. 시간이 새벽 2시가 넘었을 때라 주방엔 아무도 없었다. 라면이 끓기를 기다리며 휴대폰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내 어깨를 툭 건드리는 느낌이 들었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주방에는 나 말고 아무도 없었다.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그냥 피곤해서 헛것을 봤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며칠 후 같은 층에 사는 친구들과 고시원 방에서 모여 술을 마시게 되었다. 술기운이 오른 우리는 자연스레 도시 괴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러다 한 친구가 이상한 이야기를 꺼냈다. 야, 혹시 주방에 귀신 있다는 얘기 들었어? 순간 공기가 싸늘해졌다. 나는 친구에게 자세히 물었다. 그러자 친구는 몇 년 전 이 고시원 주방에서 불이 나서 어떤 여학생 한 명이 사고로 죽었대. 그 뒤로 주방에서 이상한 일이 많대서 술 마시고 자다 들은 이야기라 자세히는 모르지만 사람들이 어깨를 건드리는 느낌을 자주 받았다고 하더라. 며 이야기를 들려줬다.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었다. 며칠 전 내가 경험한 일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오싹한 기분이 들었지만 괜히 겁주려고 한 이야기가 아닐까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했다. 그런데 그 밤 이후로 기묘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자주 방이 혼자서 더워지거나 전등이 깜빡이는 일이 잦았다. 그리고 꼭 새벽이 되면 누군가 방문 앞을 서성이는 소리가 들렸다. 처음에는 바람소리일 거라 생각했지만 점점 더 선명하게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결국 버티기 어려울 정도로 불안해진 나는 주인 아주머니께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냈다. 아주머니는 걱정 말라며 오래된 고시원들이 다 그런 것이라고 웃어 넘기셨지만 그 눈빛은 어딘가 수상했다. 며칠 후 나는 용기를 내어 주방에 설치된 낡은 CCTV를 확인해 보기로 했다. 다행히 고시원의 작은 관리실에 CCTV 안에 지난 일주일간의 기록이 남아있었다. 그 화면을 보는 순간 나는 충격에 휩싸였다. 녹화된 화면 속에는 빈 주방에 아무도 없었음에도 분명히 누군가의 그림자가 물끄러미 서 있는 것이 보였다. 그 형체는 나와 함께 주방에서 마주쳤던 그 느낌의 원인이 틀림없었다. 이후 나는 더 이상 그 고시원에 머무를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 서둘러 짐을 싸고 다른 곳으로 옮겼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고시원은 예전부터 여러 가지 미스터리한 사건들로 유명했다고 한다. 사람들은 이러한 이야기를 그저 흥미로운 가십으로 여기지만 나에게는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아있다. 이후로도 가끔씩 고시원 주방에서 느꼈던 그 차가운 손길이 생각나 밤잠을 설치는 날이 많아졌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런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그 여학생의 영혼이 아직도 그곳 어딘가에 머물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곤 한다. 세 번째 이야기. 나는 항상 도시 생활에 익숙해져 있어서 시골 마을에 가는 것이 좀 이상하게 느껴졌다. 그날도 나는 오랜만에 사촌 집에 놀러갔다. 사촌들은 작은 시골 마을에 살았고 나는 그곳을 방문하는 것이 언제나 흥미로웠다. 하지만 이번 방문은 여느 때와는 조금 달랐다. 사촌들도 그렇고 그들의 부모님도 어딘가 섬뜩해 보였다. 첫째 날 밤, 우리는 집 앞마당에서 바베큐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고기 굽는 냄새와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며 웃고 떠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촌 중 한 명인 민호가 이상한 이야기를 꺼냈다. 그런데 너희 그 얘기 들어봤어?
우리 동네 뒷산에 귀신이 산다는 소문. 갑작스러운 이야기 전환에 다들 놀랐지만 웃으면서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민호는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계속 말했다. 정말이야. 며칠 전 우리 반 친구가 뒷산에서 무언가를 봤대. 어두운 그림자가 나무 사이를 헤집고 다니는 걸 봤다잖아. 그리고 그 후로 매일 밤마다 이상한 소리를 듣고 있어. 나 역시 호기심이 자극되어 어떤 소리? 라고 물었다. 바람 소리처럼 들리긴 했는데 사람이 우는 소리 같기도 하고, 그리고 가끔씩 도와줘 라고 외치는 소리도 들린대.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상하게 소름이 돋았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들은 어디서나 흔히 있는 것이라며 애써 마음을 진정시켰다. 그러나 그날 밤은 쉽게 잠들 수가 없었다. 잠깐 눈을 붙였나 싶었는데 어느새 깨어나 시계를 보니 새벽 2시였다. 갑자기 밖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다. 바람이 부는 소리였다. 하지만 민호의 이야기가 떠오르자 뭔가 더 섬뜩하게 들렸다. 도와줘 라고 하늘거리는 소리가 똑똑히 들리는 것이 아닌가. 나는 벼락처럼 침대에서 일어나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다. 거기엔 어두운 정원과 흔들거리는 나무들밖에 없었다. 그날 아침 나는 피곤한 얼굴로 아침 식사 자리로 나갔다. 사촌들도 하나같이 잠을 설친 듯 피곤해 보였다. 그리고 그날 저녁 우리는 동네 어르신과 마주하게 됐다. 그는 우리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전해주었다. 그 뒷산 말이다. 그곳은 예전부터 이상한 일이 많아 옛날에 그 산 언저리에 작은 절이 하나 있었는데 그 절에서 수행하던 스님들이 돌연 사라진 일이 있어. 그 뒤로 절터는 방치됐지만 그 산은 여전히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가끔 사람들을 불러들이지. 나는 더욱더 그 산에 대해 알고 싶어졌고 결국 민호와 함께 그곳을 탐험하기로 했다. 비록 밤에 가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했지만 호기심을 참고 하루만 더 기다렸다. 다음 날 밤 우리는 라이터와 녹음기를 챙기고 뒷산으로 향했다. 숲속으로 들어가자 주위는 점점 깊어지고 어두워졌다. 이상한 정적과 함께 언짢은 느낌이 계속해서 우리를 덮쳤다. 그리고 그 순간 먼 곳에서 희미한 우는 소리가 들려왔다. 민호와 나는 서로를 쳐다보며 두려움이 밀려왔지만 계속 전진했다. 드디어 절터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황량하고 조용했다. 우린 조심스럽게 주변을 둘러보기 시작했고 돌연 민호가 발 아래에서 이상한 발자국을 발견했다. 그것은 우리나 짐승의 것이 아닌 무언가 다른 존재의 것이었다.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던 우리가 그곳에서 체험한 일들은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었다. 녹음기에는 도와줘 라는 희미한 소리와 함께 우리가 듣지 못한 이상한 소음들이 잡혀 있었다. 그리고 그 후로도 얼마 동안 우리 둘 다 그날 밤의 불길한 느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나는 도시로 돌아왔지만 그 마을의 이야기는 내 마음속에 강하게 남아있다. 그리고 지금도 가끔씩 밤에 귓가에 울리는 그 소리를 떠올리며 잠을 설친다. 이상하게도 그 이후로 마을에서는 더 이상의 이상한 소문은 들리지 않았다고 한다. 아마도 우리가 무언가를 깨워버린 것인지 혹은 그 반대로 무언가를 달래었는지 모를 일이었다.